남편의 바람. 미스 대전까지 경험한 미녀 김여사는 행복했다. 아들, 딸까지 잘 크고 있고 남편이 상당한 부를 축적하면서 삶의 질 또한 높아졌다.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. 남편이 큰 사업을 하다 보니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늦어진다는 거다. 거기다가 피곤하다면서 골아떨어지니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. 친구들은 모두가 나를 부러워하고 시집 잘 갔다고 한다. 그렇지만 마음속에 초겨울 바람처럼 파고드는 외로움은 방법이 없었다. 어느 날 친구로부터 전화가 왔다. 남편이 어느 젊은 여자랑 식사를 하더란다. 그날을 되새겨보니 중요한 회의를 하느라 늦었단다. 여자의 촉이랄까 고민을 하다가 1천만 원을 들여 흥신소에 조사를 의뢰했다. 보름이 지난 후 흥신소로부터 보고서가 왔다. 남편은 젊은 처녀가 둘이고 돌식녀가 한 명이란다. 무려 3명이나 밖에서 만난다니 어처구니가 없었다. 왜 그렇게 피곤해했는지 이해가 되고도 남았다. 몇 날 며칠을 집에 박혀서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냐로 고민을 했다. 결론은 이랬다. 만약 이혼을 하면 나의 삶의 질이 떨어질 거니까 나만 손해다. 남편이 바람을 피우게 하고 나 또한 밖에 나가서 즐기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결론에 도달했다. 그래서 다니던 헬스장 트레이너를 유혹했다. 며칠 후 남편이 늦게 들어온다고 연락이 왔다. 지금이 찬스다. 트레이너와 생전 처음 가보는 모텔에 들어갔다. 7층에 내려서 방 문을 열려는데 갑자기 맞은편 문이 열리면서 젊은 여자와 남편이 나오는 게 아닌가. 아뿔싸. 0.0000000001초 후 나는 외쳤다.
김형사, 잡어.
세상의 많은 지식과 지혜들.